자, 오늘은 하락장에 대처하는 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하락장 혹은 이 급락하는 시기에 대해서 어떻게 우리가 행동을 할 것인가. 실제로 이번에 이제 다들 팔월 이십일에 바닥을 만들고 올라오는 과정 속에서 어, 다들 어떻게 행동을 했었고, 어, 자기 스스로를 한번 복귀해보는 시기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요 하락장에 대처하기 위해서 저는 세 가지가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일단 현금이 기본적으로 있어야 되고요. 현금 준비가 돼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매매 시기가 중요하겠죠. 그리고 개별 종목에 대한 가치평가가 중요합니다. 이 매매 시기라는 거는 그 시장 전체적인 뭐 센티하고도 관련이 있겠는데요. 요렇게 세 가지를 그냥 좀 나눠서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은 현금이 평소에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건데 이게 좀 어렵습니다. 현금 준비 첫 번째 얘기죠. 이게 왜 어려우냐? 어, 주식을 좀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비중의 중요성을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더 많이 자기가 구십 퍼센트보다는 백 퍼센트 이렇게 태워야 아무래도 내가 어떤 성과가 났을 때 그 레버리지가 극대화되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여기에다가 어, 주식 담보 대출이라든지 혹은 뭐 은행에서 빚을 내서라도 돈을 더 태우기도 합니다. 왜냐? 성과를 극대화하기 위해서죠. 근데 이거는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욕심인 거죠. 욕심. 그래서 저는 과도한 욕심이 사실은 장기적 성과를 저해한다고 생각하거든요. 이거는 저의 의견입니다. 이게 워낙 다양한 방식이 있고 저번에 말했다시피 저는 제 방식대로만 말하는 거기 때문에 어, 너무 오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어, 욕심을 저의 욕심이 장기적 성과를 저해한다. 그래서 요걸 낮춘다. 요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욕심을 적당히 절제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그러면은 현금을 얼마나 있어야 되냐 했을 때 어, 버핏도 뭐 가끔 얘기를 하곤 했죠. 뭐 자기는 뭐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는 항상 현금이 있다. 어, 우리는 있다. 그리고 이 현금은 정말 위기 순간에서 엄청난 효과를 발휘한다.
저도 이거에 되게 동의를 하거든요. 그래서 최소한 정말 너무 사고 싶은 게 많아서 아, 너무 못 참겠다 싶을 때도 저는 현금 십 퍼센트는 가지고 있고요. 아, 그래도 정말 그냥 일반적인 상황에서 아, 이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지 한 수준은 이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근데 이렇게 하면 뭐 운용역 입장이거나 일반적인 개인 입장 두 가지로 나눠서 얘기를 해보자면, 운용역 입장에서는 굉장히 부담이겠죠. 왜냐면 벤치마크가 있는데, 비엠 아닙니다. 벤치마크인데, 벤치마크가 있는데 그거보다 이게 아웃퍼폼을 하려면 어, 최소한 이 노출이 많이 돼 있어야 되는데 내 노출은 팔십 퍼센트, 그러니까 이십 퍼센트가 비기 때문에 굉장히 좀 부담스럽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했을 때 어떻게 가면은 아웃퍼폼을 할 거냐 했을 때는 뭐 두 가지 방식입니다. 첫 번째는 이 현금을 제한했기 때문에, 어, 현금을 제한했기 때문에 종목들의 더 선별해서, 종목 선별을 더 깐깐하게 해서, 어, 내가 불리하지만, 딴, 딴 사람들에 대해서 불리하지만 그거를 이겨내는 그런, 어, 고민을 더 많이 하게 되는, 그래서 포트폴리오가 더 최적화되는 점이 있고요. 이걸로 일단 극복을 하고, 두 번째로는 위기의 순간에, 위기 순간에 이 나, 나머지 이십 퍼센트를 잘 투입을 해서 남들은 넣지 못하는 그 순간에 내가 이 현금을 넣어서, 어, 그 이후에는 굉장히 아웃퍼폼을 하는 이 방식이 있습니다. 근데 또 생각해보면 개인들 입장에서는 사실은, 어, 남들이 어떻게 하느냐는 중요치가 않아요. 사실 여러분 대부분 다 개인 투자자잖아요. 그러면 사실 다른 사람들이 뭐 얼마를 내든 간에 어쨌든 나는 절대 수익이 중요하죠. 나는 절대 수익이란 거는, 어, 적자가 안 나는 뭐 이런 건데, 보통, 보통 이제 펀드 매니저들은 상대 수익이 중요하거든요. 그 코스피나 코스닥 지수에 대비해서 내가 성과가 얼마나 나느냐. 그래서 좀 빠져도 걔네보다 지수보다 덜 빠지면 이 잘했다고 하고, 깨졌는데도, 그 다음에 올라도 지수보다 덜 하면 못했다고 하는 거죠. 그렇지만 일반 투자자 입장에서는 내가 돈을 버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절대 수익이 중요하고, 그러면 남들과 비교하는 게 의미가 없습니다. 그렇다면은 사실, 어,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고 질투할, 질투 같은 것만 하지 않는다면 사실은 현금 비중을 유지하는 게 본인한테 도움이 더 되겠죠. 어, 굉장히 위기한 순, 위기의 순간에서, 위기의 순간이 닥치더라도 이게 내가 쉽게 발 뻗고 잠을 잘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요, 요 순간에 실제로 발 뻗고 잠잘 수가 있습니다. 빠지면 더 좋아져야 되는데, 빠지면 더 해피해야 되는데, 대부분 주식 하시는 분들은 구십오 퍼센트, 백 퍼센트 주식 비중이 높기 때문에 빠지면 해피한 게 사실은 아니죠. 그래서 굉장히 기분이 안 좋습니다. 장이 안 좋으면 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사람들은 장이 안 좋으면 기분이 안 좋아요. 장이 안 좋아야 기분이 좋아야 됩니다. 이게 왜 그러냐? 현금이 있어야 되기 때문이죠. 물론 내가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긴 하겠지만 어쨌든 이 회사의 이 종목들은 저평가 종목이기 때문에 언젠가는 위로 갈 건데 장기적으로 어, 지금 장이 안 좋아서 좀 기회를 준다. 아, 내 현금을 투입할 수 있네 라는 기분이 들어야 되는데 이 기분이 들려면 기본적으로 현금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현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한 거고요. 그래서 일단 그럼 이걸 지켰다고 칩시다. 그럼 현금을 마침 이제 팔월 이십일 같은 장에 왔을 때 현금이 이십 퍼센트가 있었어요. 그럼 이걸 언제 넣느냐 하는 두 번째 문제가 있습니다. 어, 매매 시기. 대부분 사람들은 이 매매를 할 때 어떻게 하느냐, 이게 조금 빠지면 그냥 계속 이렇게 채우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빠지다가 이렇게 이렇게 됐어요. 이게 좀 다시 그려볼까요? 이렇게 가다가 이렇게 됐을 때, 그리고 이렇게 됐을 때, 어, 대부분 요런 시기에 넣게 되거나 아니면 해봐야 여기까지 뭐 이런 느낌인데, 실제 이 정말로 바닥에 왔을 때는 이제 손을 쓰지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이게 왜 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느냐? 그럼 이거를 안 하려면 뭐 어떤 식으로 사고를 해야 되나 했을 때는 저번 강의들에서도 한번 얘기했지만 주식을 살 때 내가 같은 뭐 천만 원이라는 돈을 넣어서 이 회사의 주식을 몇 주를 사는지 요거를 생각하면 간단합니다. 평단가가 아니라요. 이 조금 내려갔을 때 매입을 하는 이유는 대부분 평단가적 사고를 해서 그렇습니다. 아, 평단가를 낮춰야지. 아, 나는 적자를 줄이고 싶어서. 그러나 만약에 주수로 사고를 한다면, 아, 나는 주식수를 늘려야지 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빠져가지고 주수가 얼마나 늘어나겠습니까? 어, 최소한 뭐 반토막이 난다든지 오십 퍼센트가 빠진다든지 하다못해 이십, 삼십 퍼센트는 빠져야 내가 주수를 늘리는 효과적인 수단이 되는 거죠. 주가가 많이 빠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결국엔 어떤 구간적으로 크게 크게 봐야 되는 겁니다. 이렇게 왔다 갔다 한다고 할 게 아니라 이렇게 요 내가 어떤 정한 설정한 이 구간에서 아, 그거를 뚫었을 때, 아, 이 시기에는 아, 사야겠다. 또 여기를 터치했을 때 여기서 사야겠다. 이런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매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내가 마지막까지 했을 때 뭐 그 시기를 더 내려가면 어떡하냐 했을 때 그거는 방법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내려가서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이렇게 갖고 이렇게 가서 또 이렇게 갔다고 칩시다. 근데 나는 여기까지가 마지막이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좀 샀고 여기서 좀 사가지고 이제는 백 퍼센트를 다 넣었는데, 그럼 이건 어떡하냐? 이거는 손 놓고 기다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이 만약에 구간을 보수적으로 설정해서 요걸 좀 내렸다면 바닥까지 잡을 수 있었을 테고요. 물론 반대로 그러면 올라가는 걸 못 잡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어, 사실은 내가 이 구간을 설정했다면 요 밑에는 어쩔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 템플턴 명언을 얘기했을 때도 팔월 이십일 혹은 팔월 이십일 다음에 한 번 더 급락을 하면 뭐 더 여러분이 사기에는 더 좋은 시기다 라고 했을 때 그 시기에도 저는 사고 있었어요. 팔월 이십일에도 사고 있었고 그 전에도 사고 있었습니다. 물론 현금은 항상 남아있죠. 어, 이거를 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이렇게 얘기할 수 있, 이렇게 얘기하는 이유는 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거거든요. 요때 바닥을 찍을 수도 있고, 어, 더 내려갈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는 구간은 사실은 이렇게 레인지로 정해지지 어떤 pinpoint로 아, 딱 여기가 내 생각에는 팔월 이십일일 것 같아 해서 여기, 여기서 딱 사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 내려가는 어떤 구간을 설정해 놓고 그 구간을 크게 크게 잡아서, 어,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내려가면 아, 한 이십오 퍼센트 까졌다, 삼십 퍼센트 까졌다. 그럼 또 사보고, 아, 더 까졌다, 오십 퍼센트 까졌다, 또 사보고, 이렇게 사야 되는데 어, 대부분은 이렇게 조금 내려가면은 여기서 이제 다 채워버리고 여기는 이제 다 백 퍼센트 채웠어요. 그러면 이제 이뒤부터는 손을 못 쓰는 거죠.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매매 시기를 조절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것이 어떻게 보면은 결국은 가치평가입니다. 이게 항상 돌고 도는 얘기죠. 개별 종목에 대한 가치평가입니다. 제가 재밌는 사례를 얘기해주면 사실 팔월 이십일일 오기 전부터 저는 좀 사고 있었는데, 어, 요때 뭘 샀냐? 어, 이렇게 내려가고 있는 종목이 되게 많았습니다. 이 중소형주는 이렇게 칠, 팔 퍼센트씩 막 빠졌거든요. 근데 저는 오히려 이 약간 오르고 있던, 오르고 있다가 이렇게 약간, 어, 못 오르는 이 종목을 샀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보기에는 어, 이게 더 많이 빠졌는데, 주가가 더 많이 빠졌는데 이거 왜 안 사고, 어, 주가가 왜 오르는 종목을 사느냐 물어봤는데, 이게 제일 중요한 게 전에도 말했죠. 가치와 가격의, 어, 괴리, 갭이 중요하다. 근데 이 회사는, 어, 어떤 이벤트가 일어나서 가치가 갑자기 엄청 높아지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그러니까 가격이 이렇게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그리고, 어, 급락장에도 불구하고 별로 내려가지도 않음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걸 택했죠. 왜냐? 가치와 가격의 차이가 갭이 크기 때문에. 근데 이게 내려가는 종목도 물론 당연히 주가가 내려가고 가치는 아마 뭐 그렇게 급하게 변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있었다면 이 갭이 벌어지긴 했겠죠. 근데 두 개를 비교했더니 아, 요게 더 싸더라.
사더라 하는 겁니다. 결국에는 결국에는 종목의 가치평가에 귀결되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이 만약에 센티적으로 아 정말 어, 싸다, 어, 이렇게 내려갔네 내려갔네 이제는 좀 사야 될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지만, 요 시기에 정확한 판단의 기준은 판단 기준은 결국에는 가격이 얼마나 싼가, 가격 싼 게 얼마나 많은가. 그래서 아 나는 요것도 사고 싶고 요것도 사고 싶고 요것도 사고 싶고, 요 시기가 결국에는 사야 되는 시기인 거죠. 그게 만약에 설마 이렇게 내려가는 구간이 아니더라도 정말 이렇게 기어다니는 구간이더라도 정말 싼 게 많다. 싼 게 많다. 그러면은 뭐 장이 내려갈지 올라갈지 신경 안 쓰고 그냥 사는 게 맞습니다. 근데 이제 어 아까 센티적으로도 그렇게 느껴지고 그 다음에 종목 자체도 싸다 라고 판단이 되면 그때 사는 거죠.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일 번, 평소에 현금이 항상 있어야 된다. 항상. 그래야 위기에 쓸 수 있는 거죠. 위기 사용. 두 번째, 매매하는 시기는 평단가로 사고 하지 말고 주수로 사고 하면 좀 더 띄엄띄엄 살 수 있고, 그러면은 다른 사람들보다 좀 더 인내하면서 살 수 있다. 세 번째, 결국에는 가치평가를 해야 된다 라는 겁니다. 그래서 개별 종목이 개별 종목 중에 정말 매력적인 게 있으면 뭐 앞으로 내려가든 올라가든 상관없이 사야 되는 겁니다. 아, 이런 얘기를 해보고 싶었는데 이 얘기를 까먹었네요. 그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렇게 내려갈 때 이렇게 된다고 치면 요 구간에서는 용기를 내고요. 요 구간에서는 갑자기 신중해집니다. 무슨 말이냐? 여기서 이미 다 샀기 때문에 사기도 했고 일단은 여기서 굉장히 이 신중해져요. 어, 반대로 말, 저는 이 신중함이 사실은 겁을 먹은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여기서는 오히려 과감해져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급락을 할 때는 사람들이 어, 나는 더 내려갈 것 같은데? 더 내려가면 사겠어. 사실 근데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중에 사실 현금이 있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더 내려가면 사겠다 라고 말하는 거는 사실은 여기가 좀 겁이 난다는 거고, 그 겁이 나는 거를 이겨내고 사는 게 템플턴이 말하는 역발상인데, 어, 겁을, 겁을 먹고 여기서는 오히려 신중해지고 다시 이걸 바닥을 찍고 올라가면 다시 이제 또, 아, 살만한 시기다라는 생각이 다시 돌아오기 시작하겠죠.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과 반대로 다른 사람이 용기를 낼 때는 사지 않고 신중할 때 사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이 구간에서 과연 그게 바닥인지 모르는데 어떡하냐? 어, 저도 모르고 여러분도 모르고 누구도 몰라요. 바닥이 어, 어딘지는 누구도 모르지만, 아, 요 구간에서는 그냥 너무 싸니까 아까 말했듯이 가치평가를 해가면서, 아, 싸니까 일단은 사자. 사놓고 뭐 더 빠지면 어쩔 수가 있나 라는 어떤 생각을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남들이 용기를 낼 때는 신중하고 남들이 신중할 때 용기를 내라. 어, 요게 마지막으로 하고 싶었던 말입니다.